어떤 것도 힘이 없습니다. 어떤 것도 힘은 내가 만드는 거예요. 내 생각으로, 내 감정으로 만들 뿐입니다. 진정한 힘은 창조주 하나님의 힘밖에 없습니다. 우리는 그 힘을 나타낼 줄 알아야 합니다. 아멘. 마귀의 힘으로 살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. 진정한 힘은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어요. 내 안에 계십니다. 그분의 힘을 나타낼 줄 알아야 됩니다. 아멘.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줄 알아야 합니다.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 그것의 핵심은 혼의 구원함을 얻는 것입니다. 혼이 몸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. 아멘.